나 사쿠마 레이컷 말고 뭐 할까? 사쿠마 리치컷은 어때?
미친 거야.
아, 왜 사쿠마 리치컷은 괜찮지 않아?
너 미쳤니, 진짜?
아, 린네 어때? 린네 컷. 아, 근데 얘 머리가 너무 산발이다.
바나나 버려볼게.
바나나 머리? 카즈토라 머리 하는 뜻이야?
저,
갱생토라 머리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
그건 좋아. 염색은 안 했으면 좋겠지만.
뭐 염색을 안 하면 그냥 내 머리야.
염색을 그 앞바닥만 그렇게 하고 싶어, 너는?
<laughs> 제니 같잖아, 제니.
어? 그렇게 앞에다가 바나나를 매달고 다니고 싶어, 너는? 앞에다가 바나나 두 개 매달고 다닐 거야, 너는?
어?
제니 같잖아, 제니.
뭐라고?
너 그러면 염색할 때 그 앞에 두 가닥만 호일 감싸가지고 네 거의 개미처럼 있을 거 아니야. 그 염색 다 될 때까지.
어.
그 시간을 그러고 있을 거 아니야, 너는.
어.
그 앞머리 대더, 더듬이 마냥 달고 호일로 감싸진 더듬이를.
어. 왜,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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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즈토라, 카즈토라는 그래도 머리 괜찮, 그러면은, 갱생전, 갱생전 중딩토라, 어때?
진짜 나
중딩토라.
근데 갱생 전이랑 후를 말한다면 물론 후를 선택하겠지. 왜냐면 그때가 더 사람답잖아. 전에는 그냥 바나나 그 자체였다면.
아, 왜? 중딩 얼마나 귀여운데.
바나나 그 자체적으로.
아, 진짜. 깜찍이.
아, 뭐가 걔 진짜 갱생 전만 보면은 광기 그 자체여가지고 무서워 죽겠어 진짜. 눈에 뭐가 없잖아. 눈에 공허밖에 없어 걔는 지금.
그게 꼴리는 거야. 소유는 어떨까?
아 진짜 왜 저럴까 얘가 우리가?
아, 그 새우, 새우머리 말고, 새우머리 말고.
우리 애가 왜 이럴까요? 아 그럼 무슨 머리?
새우머리 말고 평, 어, 펑실펑실 머리.
그 복실복실한 머리? 와 엄마 진짜. 아 뭐해 진짜로. 언니는 걱정이야 네가.
아, 어, 린도 머리도 나쁘지 않은데? 하, 진짜.
아 진짜 왜 그래?
누구? 누구?
그냥 걔네 머리를 참고하지 마.
하이타니 린도. 아, 왜?
왜 이렇게 애니캐릭터에 그거를 참고하고 싶어해. 걔네는 현실이 아니기에 아름다운 거야. 사실 아름답진 않지만.
바지 게이스케 머리는 어때?
바지 게이스 게이.
나 지금 그 머리 스타일이야.
아, 나도? 나 바지 머리는 다 해봤어. 바지 그 문어 머리도 해봤고 노바라 머리는 너무 평범해서 싫어.
평범함으로써 의미가 있는 것. 그것이 바로 노바라다.
마이토 머리는 너무 정신 사나운데. 어, 나쁘지 않은데, 의외로?
아니면 그 디저트 씨의 지- 디저트 씨.
아, 푸식으로?
아이씨, 안 돼.
어,
미쳤어. 그거 어떡해.
안 돼. 내가 싫어.
그거 하고 나타나서 하윤아 하면은 아! 이러면서 도망간다고 장하윤.
하는 소리 낸다 이제.
내가 화내.
제 머리 그게 뭐야?
아, 나는 진짜.
뚝배기 머리.
야, 요네즈 켄시 머리 해줘.
야, 그건 아니다.
아 진짜 애가 도리매를 하더니 애가 어쩌다 이렇게 됐지? 어쩌다, 어쩌다 이렇게 됐지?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? 이제 포기할래요, 이제.